샬롬! 우리 친구들 명절 잘 보냈나요? 벌써 시월이 되었어요. 시월 첫 주 하늘바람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Yo. 하나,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사랑의 하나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오늘은 지난주에 배웠던 잠언 삼 장 일 절 다 같이 복습해 볼까요?
히즈쇼 Bible chant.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잠언 삼 장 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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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조금 더 쉽게 보자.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Let's go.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다 외웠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원하고 맑은 날씨를 허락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날을 잊지 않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함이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때에 예배의 주인 되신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잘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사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아멘.
자, 오늘은 슈퍼스타 사사를 찾아라 최종 결승전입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열두 명의 사사 중 최고의 사사는 누구일까요? 그 첫 번째 참가자, 아름다운 여성 사사 드보라입니다.
여자가 이스라엘을 구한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드보라입니다.
예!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들을 믿는 이스라엘을 돌이키기 위해 하나님은 가나안 야빈왕을 사용하셨는데 그는 철병거 구백 대와 많은 군대가 있는 왕이었지요. 이스라엘을 이십 년간 정말 심하게 혼내셨어요.
아, 혼내는 거 싫다고요.
이스라엘은 이 고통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로 저 드보라를 보내주셨습니다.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의 백성 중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과 만 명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야빈왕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철병거 구백 대와 그보다 훨씬 많은 군대들과 전쟁을 해서 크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철병거 구백 대와 많은 군대를 겨우 만 명으로 이겼다고요?
싸움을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었나 봐요. 호우!
아니야, 하나님이 시스라의 군대를 혼란에 빠뜨리셨어. 혼란에 빠진 시스라의 군대는 자기 편끼리 서로 싸우고 죽게 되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뭐, 뭐, 뭐야, 저런 바보들.
하나님이 혼란에 빠뜨리신 거야.
우와, 하나님 짱인데요?
하나님은 저 드보라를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와!
오늘 말씀은 드보라 이야기예요. 우리 모두 말씀 속으로 Let's go! 친구들, 지난주 말씀을 함께 기억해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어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너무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셨어요. 이방 사람들의 손에 넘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몹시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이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고통 속에서 살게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잘못을 저질렀지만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셨어요. 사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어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사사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은 어려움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는 네 번째 사사로 부르심을 받은 여자 사사가 등장해요. 과연 누구일지, 그리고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 속에서 벗어나게 되는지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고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저질렀고 그 결과로 가나안 하솔의 왕 야빈의 손에 넘겨져서 이십 년 동안 몹시 괴롭힘을 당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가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여자 사사 드보라예요. 어느 날 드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어요. 드보라는 그 후에 바락을 불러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어요. 그 명령은 만 명을 이끌고 다볼산으로 가면 야빈 왕의 군대와 군대 장관 시스라를 물리치게 하신다는 거였어요. 그렇지만 드보라의 말을 들은 바락은 드보라! 당신이 저와 함께 가신다면 가겠지만 함께 가시지 않는다면 저는 못 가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드보락은 그런 바락의 부탁을 거절하지 않고 바락과 꼭 함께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알게 된 시스라는 구백 명의 철병거와 모든 백성을 기손강으로 모았어요. 드보라와 바락 그리고 만 명의 군사들이 구백 대의 철병거를 가진 군대를 이기기는 어려워 보였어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의 편에는 누가 함께 계시지요? 맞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당신보다 앞서서 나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당신에게 넘겨주실 거예요. 바락은 이 말을 듣고 만명과 함께 다볼산에서 내려갔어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비를 내리게 하셨어요. 비 때문에 기손강에 물이 넘쳐나서 시스라의 철병거가 움직일 수 없었어요. 시스라의 군대가 혼란에 빠진 틈을 타서 바락과 만명의 군사는 시스라의 군대를 모두 무찔렀고 결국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가나안 왕 야빈까지 멸망하게 되었어요. 드보라와 바락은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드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앞서지 않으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세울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 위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해야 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나뿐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 누구든 부르세요. 하나님이 부르신 누구나 쓰임받을 수 있답니다. 이때 드보라처럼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세워주며 하나님의 일을 위해 마음을 합해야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우리 하늘바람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쁜 손, 기도, 손, 짝, 짝, 기도, 손. 하나님, 이스라엘의 고통을 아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났던 드보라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쓰임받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잘 듣고 다른 사람들을 격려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 되게 해주세요. 요즘 밤낮으로 공기가 찬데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고 걸린 친구가 있다면 빨리 낫게 해주세요. 또 모든 바이러스로부터 지켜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어허, 어허, 어허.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